비용 대비 성능이 뛰어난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? 포유디지탈 아이뮤즈 이십칠 점 구 센티미터 뮤패드 K eleven LTE 안드로이드 태블릿 피씨는 그야말로 가성비의 끝판왕입니다.
Artlist dot i o.
팔 기가바이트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갖춘 이 제품은 영상 시청, 웹서핑, 간단한 문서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이십칠 점 구 센티미터의 넉넉한 화면 크기와 선명한 화질 덕분에 콘텐츠에 몰입할 수 있으며 안드로이드 오에스 기반으로 다양한 앱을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대용량 팔천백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긴 사용시간을 자랑하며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가성비가 뛰어나고 아이에게 안성맞춤이라고 극찬하는 이 태블릿은 특히 할인 타이밍에 구매하면 더욱 매력적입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